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현재 서해안 중부 먼바다는 높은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서해안 남부 먼바다, 중부 앞바다까지 범위는 확대되겠는데요. 바람마저 말썽입니다. 오늘 서해안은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 기상정보 수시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부터 서해안의 바람은 매섭습니다. 서해안 중부 해상과 남부 해상은 초속 10m를 넘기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해역은 파고 1m를 넘기겠고 동해안은 비교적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군산 조위관측소로 가보시죠. 밝은 태양 아래 바닷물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오늘 군산의 바다는 전해역을 통틀어 가장 안정적인데요. 물결 아주 잔잔하고 바람도 초속 5m로 해상활동하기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해운대에서 CCTV 보겠습니다. 멀리서 보면 3등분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검은 구름과 밝은 하늘, 그 아래 바다까지. 오늘 부산의 하늘은 구름이 많이 끼겠는데요. 화면상으로는 파도의 움직임이 잘 보이지 않지만 파고 1.3m로 높습니다. 참고하시죠. 마지막 CCTV는 강원 묵호항에서 보시죠. 파란 하늘과 초록빛의 산이 너무 아름답네요. 햇빛의 붉은 기운도 느껴지는데요. 물결 0.6m가량 일겠고 바람도 초속 6m를 웃돌며 해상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수온은 22도로 다른 해역에 비해 낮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는 대조기를 맞이할 준비가 한창입니다. 앞으로 나흘간 만조시 해수면은 더 높아지겠고 간조 때는 해수면이 더 낮아지겠습니다. 인천의 고조는 오후 4시 44분경 850cm로 전날보다 56cm가량 해수면이 높게 차오르겠습니다. 대조기가 가까워지면서 침수 주의 지역도 발생했습니다. 마산과 성산포인데요. 해안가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침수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인천 동수도에서 오후 2시경 북북동 방향 1.7노트 세기로 최강유속 나타나겠고요. 이후 오후 5시 45분에 조류의 방향이 남남 서쪽으로 바뀐 뒤 오후 8시 5분에 2.1노트 세기로 빠르게 흐르겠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